여기가 삼척에 있는 덕봉산이라고 해서
삼척의 덕봉산은 산으로 들어가는 길이 무척 특이하고 예뻤는데요. 맹방해수욕장이 근처에 있어 두 곳 모두 들리는 분들이 많은 곳입니다. 본래 섬이었던 이곳은 후에 육지와 연결되어 덕봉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해안 생태탐방로가 개방되면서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비경이 공개되었습니다. 숲이 우거진 산책로를 따라 전망대로 올라가는 내륙 코스가 317m, 기암 괴석을 감상할 수 있는 해안 코스가 626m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코스를 선택하여 덕봉산과 해수욕장, 바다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해발 53.9m의 낮은 산이라 부담없이 들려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하하하. 이게 이제 맹방해수욕장인데, 주말이 이제 끝난 거고,
낚시를 하는 분들도 바다를 구경하고 싶은 분들도 모두 찾는 동해였습니다. 다음에는 대청도 여행 영상으로 만나요.
이게 맹방해수욕장.